오늘 하나님 말씀 창세기 3장 9절에서 11절 제가 대표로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네게 알렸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아멘.
아멘. 자, 오늘 창세기 3장 9에서 11절 말씀을 드릴 차례가 됐는데, 지난주에 국민의힘이라고 아세요? 정당 중에? 국민의힘 아시죠? 민주당하고 국민의힘이 우리나라 양대 정당이잖아요. 그런데 제가 절대 정치적인 얘기하는 거 아니니까 한번 편하게 들어보세요. 국민의힘 당대표로 누가 선출됐는지 아시죠? 네. 김기현이라는 분이 됐잖아요. 그분이 그러니까 1등을 했어요. 1등. 1등을 하니까 국민의힘 당대표가 됐으니까 거의 국민의힘 당대표만 돼도요, 엄청나게 권력이 있는 거죠. 그렇죠? 김기현 후보가 1등이 됐습니다. 2등은 누가 됐는지 아세요? 안철수. 안철수 후보가 됐습니다. 3등이 누군지 아세요? 그러면 여러분 1등 김기현, 2등 안철수까지만 해도 여러분이 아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은 3등이 남았어요. 3등. 3등은 일단 소개를 안 하고 4등을 소개할게요. 4등이 누구냐면은 황교안 후보가 4등입니다. 황교안 후보 누군지 아시죠? 이전에 국무총리 했던 분들. 그러면은 1등은 김기현이니까 당대표가 됐고 당권을 잡았고, 2등은 안철수는 유명한 사람이고 또 앞으로도 대통령 선거에 나오려고 애를 많이 쓸 사람이고, 그런데 3등 빼고 4등은 황교안 이전에 국무총리 유명한 분이고 대통령 나왔던 분이고, 그럼 도대체 황교안보다 더 높은 사람은 이 3등은 누구냐? 황교안보다 더 득표를 많이 한 센 사람이죠. 그리고 안철수하고는 하나밖에 차이가 안 났습니다. 그 사람이 천하람이라는 사람이에요. 천하람. 이름 처음 들어보셨죠? 근데 이 사람이 또 황교안보다 더 세버렸어요. 이번에 보니까. 천하람인데 이분이 아버지가 목사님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지금 역시 아버지가 목사님이라 하나님의 은혜로 갑자기 3등도 되고 아주 부각을 나타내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제 이 다음 얘기 잘 들어보셔야 돼요. 하람이란 이름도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라 라는 뜻으로 아버지 목사님이 져주신 걸로 생각이 돼요. 하람. 그리고 이분이 우리 아버지 목사님이다 이런 얘기를 막 하시니까 저도 알게 된 거죠. 어떻게 알았어요? 그렇죠? 근데 문제가 뭐냐면요, 이분이 막 그간 방송에 나가가지고 이번에 후보 나오시기 전에 동성애를 막 옹호하는 거예요. 동성애를 막. 동성애 그거 막 받아들여야 되는 거 아니냐. 그거 뭐 아니 왜 그 사람들을 왜 괴롭히냐, 핍박하냐. 특히 기독교계 말이야. 이런 취지로 막 동성애자들 막 끌어안아야 된다. 막 그렇게 내가 기독교계 다 설득하고 막 이런 인터뷰를 많이 했던 분이거든요. 그런데 이 천하람 씨가 아버지가 목사님, 본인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이름을 받은 사람인데 막 그러더니만 그러려 했는데 갑자기 3등이 확 돼버리니까 제가 딱 보고 정신이 번쩍 드는 거죠. 야, 저런 사람이 내년에는 2등 되고 내후년에는 1등 돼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냐.
주여.
그 저 사람이 국민의힘 당대표가 된 다음에 대통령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소위 말하는 이 보수계가 어떻게 되는 거야? 보수계가. 그런데 이번에 어쨌든 간에 3등을 딱 된 다음에 떨어지긴 떨어진 거죠. 3등이니까. 떨어진 다음에요. 바로 이제 시사인이라는 정치 잡지가 있거든요. 거기서 인터뷰를 딱 한 거야. 아, 정신 이번에 돌풍을 일으켰다. 1등이 멀지 않았다 보니까. 그러니까 뭐 인터뷰를 해보자 해가지고 1대1 인터뷰를 딱 했는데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했는지 아세요? 자, 내가 만약에 이번 선거에서 1등이 돼서 국민의힘 당대표가 됐다면, 다시 내가 이번에 1등이 돼서 국민의힘 당대표가 됐다면 내가 국민의힘 당사에다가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 사진을 걸어놓으려고 했다. 다시 내가 국민의힘 당대표가 돼서 1등이 돼서 만약에 내가 당대표가 되면 이 국민의힘 당사에다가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의 사진을 걸어놓으려고 했다. 자, 이제 잘 들어보세요. 이분이 마음속에 제일 정치적 아버지로 생각하는 분이 노무현 대통령이라고 합니다. 자, 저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전혀 비판할 생각 없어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냐면 이분은 국민의힘에 있을 사람은 아니에요. 민주당 가시면 되거든요. 그런데 국민의힘 당대표 선거까지 나와버린 거야. 자기 이거 속을 숨기고. 아니 민주당 가가지고 열심히 하셔가지고 바른 정치 하시면 됩니다. 거기는 내가 걸 것도 없습니다. 다 김대중 대통령님, 노무현 대통령 사진이 다 걸려있는 데 가서 하시면 되거든요. 그런데 꼭 그런 분들이 자기 이 속 마음을 숨긴 채 자기가 막 보수 정치 엄청나게 잘할 것처럼 막 하고 나 기독교고 나 우리 아버지가 목사님이시고 막 그래도 이상한 건 있었어요. 희한하게 동성애를 막 좋아하더라고 이분이. 그러더니만 그냥 딱 갑자기 자기가 떨어지니까 좀 화가 났나 봐. 속에 그냥 속마음이 나와버린 거야. 그러니까 저는 그분이요 민주당에 가셔서 아주 크게 성공하길 바래요. 정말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에 계실 분은 아니다라는 거죠. 아니 반대로 생각해보세요. 민주당 당대표가 되셨는데 민주당 사에다가 박정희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사진 걸어놓으면 되겠어요? 되자마자? 아, 이거 말이 안 맞는 거 아닙니까? 내가 민주당 사에다가 박근혜, 박정희 대통령 사진을 거는 게 꿈일 정도 사람이면은 국민의힘 가면 되는 거야, 서로. 그러니까 서로 내가 볼 때 이거 그냥 바꿔야 돼. 서로 이제 그런 분들끼리 싹 바꿔가지고 자신의 정체성에 맞게 살면 됩니다. 자, 이 얘기를 왜 길게 했냐면요. 비슷한 일이 또 우리 이제 부흥회 생겼습니다. 뭐 정치야 뭐 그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사람들이 막 섞이고 뭐 하다 보면은 뭐 조금 자신의 정치적 신념과 다르게 또 당도 하고 막 이 과정이 있는 건데, 최근에요 2월 달에 미국의 애즈베리 대학교라는 데가 있는데 여기서 부흥회가 열렸는데 엄청 뜨겁게 되면서 사람들이 막 몰려서 막 뉴스도 나오고 막 한 막 열 며칠 동안 막 부흥이 됐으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아멘, 저 진짜 감사합니다. 부흥이 되고 막 부흥회가 뜨겁게 됐다니까 너무나 고맙고 감사한데, 문제는 그게 막 부흥회가 너무 뜨겁고 사람들이 많이 몰리다 보니까 전 세계적으로도요 막 그냥 사람들이 애즈베리 대부흥, 애즈베리 대부흥 막 이렇게 막 좀 찬양을 했다고 그럴까? 근데 여러분 절대 우리가 찬양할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어떤 운동이 또 우상이 되면 안 돼요.
주여,
그냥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지 절대 어떤 운동이나 뭐 이런 게 또 우상이 되면 안 되거든요. 그런데 인간의 마음속에 뭐가 있습니까? 우리 마음에 죄성이 있기 때문에 어떤 운동이 좀 뜨거운 것 같으면은 그게 또 우상이 돼버릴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 마음속에. 그러니까 너무 심하게 막 찬양을 하더라고요. 애즈버리 대운동 막 대운동. 예수님보다 보니까 운동이 지금 막 더 막 이게 막 올라가는 것 같아요. 보니까 여러분 미국에서 사람 많이 모이는 부흥에 있다고 내 영혼이 바뀝니까? 한국에 있는 내 영혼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오직 나는 이 순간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잘 만나고 심령이 변화될 줄 믿습니다. 결국에 미국의 대부흥이 확 일어난 건 너무나 감사한 일이지만 내 영혼이랑은 상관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그냥 기쁘고 감사할 따름이지 그거에 너무 막 이렇게 휩쓸릴 필요는 없거든요. 그런데 너무 지나치게 막 좀 그런 분위기가 있었는데 아이고 아니나 다를까 부흥회 8일째 되는 날 어떤 동성애자죠. 결과적으로 동성애자가 탁 자기 공개글을 올렸습니다. 나는 동성애자고 애즈베리 신학교 신학생인데 이분이 전도사님이야. 또 그 학교에 신학생인데 동성애자인데
주여,
지난 8일의 부흥회 내내 동성애자들이 찬양을 인도하는 것을 알고 있느냐 이렇게 글을 올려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 친구가 16일 동안 부흥회 진행되는 그 이후에도 했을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8일 되는 날 그걸 확 이제 자기가 막 무슨 선언하는 것처럼 딱 올렸습니다. 자, 보세요. 동성애자가 예수님 믿고 동성애가 끊어지고 변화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게 우리 기독교의 정체성이라는 거예요. 정체성.
아멘,
그런데 희한하게 내가 이미 그 학교 학생이고 전도사님인데 동성애자다. 이걸 떳떳이 밝히는 거야 이제. 밝히면서 내가 말해 이 대부흥의 주역이다. 이런 식으로 막 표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생각해보세요. 전 세계에서 그 찬양 부흥회를 보고 유튜브 틀어놓고 막 은혜 받는다고 애즈베리 대부흥 막 무릎 꿇고 기도한 성도들은 갑자기 뭐가 되는 겁니까? 그러면 우리는 동성애자 찬양에 은혜 받아가지고 우리가 무릎 꿇었어 그 앞에?
주여,
우리 기독교인으로서 정체성이 있는 거 아니에요? 정체성이.
주여,
동성애 인권운동을 하려면 동성애단체 가서 하면 됩니다. 가서. 왜 기독교 부흥회 속에서 하냐고 그거를. 그러니까 제가 천하람 씨 얘기가 앞에 좀 길었는데 이런 사람들을 하나씩 꼭 있습니다. 하나씩 꼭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천하람 씨는요, 우리가 축복하고 보내면 돼요. 그냥 민주당 가서 잘하시고 정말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의 그 훌륭한 점을 이어받아서 본인이 훌륭하다고 아주 영적 아버지로 생각하시니까 한번 그 훌륭하다고 생각한 적 있을 거 아니냐. 그대로 한번 잘 해보셔라. 이러고 우리는 이제 박수치고 그냥 환영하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분들이 절대 안 갑니다. 절대 안 가. 문제는 절대 안 가. 절대 안 가. 죽어도 안 가. 죽어도 안 가.
그냥 그 안에 있으면서 하여튼간에 그냥 난 그 이유를 모르겠는데 여러분 이런 일이 이제 부흥회까지 들어왔다니까요. 부흥회까지. 아, 여러분 부흥회가 어떤 데입니까? 우리가 은혜 받고 성령 받고 하나님 제대로 만나자고 좀 우리가 예배 때 아무래도 시간도 부족하고 그러니까 날 잡아가지고 그냥 제대로 그냥 막 기도 성령 말씀으로 가가지고 내 영혼 한번 쪼개보자고 부흥회를 하는데 동성애자가 그 앞에 가지고 인도를 해 막 이러고 막 찬양하고 막 인도하고 대부흥회 주인공인 동성애자 신학생 막 자기가 광고를 해. 자, 여러분 제가 한번 여러분께 여쭤볼게요. 여러분들은 동성애자 목사 전도사가 찬양 인도하고 말씀 막 전하고 부흥회 인도하는데 가실 겁니까?
안 가요.
우리 못 가지 않아요? 난 못 갈 것 같은데.
못 가요.
아니 정상 목사님도 귀한 분이 얼마나 많은데 내가 거기를 가. 거기를 가.
어,
야, 그랬는데요. 이 친구가 단어 하나를 쓴 것 때문에 지금 또 논쟁이 막 붙은 거예요, 보니까. 그러니까 참 이게 제가 너무 안타까운 게 이거는 분별이 딱 돼야 되거든, 그냥. 그리고 제가 이 대부흥이 나쁘다는 뜻이 아닙니다. 미꾸라지를 뽑아내야 된다는 거예요. 걔는 동성애자처럼 보내면 된다는 거예요, 그냥. 보내면 돼, 보내면 돼. 그런데 어디 그냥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운동이 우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심령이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그냥 이 학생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도 싫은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아, 왜 그런 얘기를 하시냐. 왜 대부흥의 현장을 그렇게 폄하하느냐. 왜 그런 학생 얘기를 굳이 하느냐 막 하면서 막 그 학생을 심지어 막 옹호를 하더라고. 옹호를 하더라고. 그 옹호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거예요. 그 학생이 자기를 소개하는 여러 글들이 있는데 나는 동성애자 신학생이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한 구절에 이런 게 있어요. 나는 독신주의 동성애자다. 이 구절이 있습니다. 독신주의 동성애자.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야, 이 사람이 독신주의 동성애자란다. 이거는 뭐냐면은 동성애 이 잠깐 좀 심한 표현을 해서 죄송한데 동성 성행이 있잖아요. 남자끼리 못된 행동하는 거. 자기 그거는 안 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동성애자지만. 동성애자지만 남자끼리 못된 행동하는 거 있잖아요. 아주 못된 행동. 나는 그거는 안 하는 동성애자다. 막 이런 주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애즈베리 대부흥을 지나치게 옹호하는 사람들은 야, 그 사람은 안 한댔잖아. 그거는. 그러면 괜찮은 거 아니냐. 이런 주장을 일부 하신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잘 들어보세요. 잘 들어보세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우리 기독교는 그리고 하나님 나라 복음주의는 탈동성애라는 단어를 씁니다. 탈동성애. 무슨 단어를 쓴다고요? 탈동성애. 탈동성애가 뭐냐면요. 동성애 생활을 했다 하더라도 내가 말씀 가운데 그것이 죄임이 깨달아지고 기도 가운데 성령님의 감동을 받아서 동성애를 벗어나는 사람을 탈동성애라고 해요. 탈동성애.
주의요.
탈동성애. 그러니까 기독교는 탈동성애를 말을 하는 거예요. 탈동성애를. 그런데 탈동성애 과정에 있을 수 있는 거죠. 아직 완전히 이게 이 습성이 끊어지지 못했는데 끊임없이 이 죄와 싸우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은 우리가 귀 보고 기도하고 함께합니다. 그런 분들은 귀 보고 함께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아까 말씀드린 이 남학생이 나는 탈동성애자 혹은 탈동성애를 위해 죄와 싸우는 자라고 본인을 말하지 않고 어떻게 말했냐면 나는 독신주의 동성애자다라고 말하는 게 뭐냐. 독신주의 동성애자라는 말은요, 기독교계에서는 신성 모독이라 쓰면 안 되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동성애 단체가 쓰는 말이에요. 자, 지금 설명을 드립니다. 자, 이런 거예요. 왜 이게 신성 모독이냐? 자, 독신주의 동성애자라는 말이 왜 생겼냐면요, 실제로 탈동성애자들이 막 생기고 있거든요. 성령 받고 능력 받고 말씀 가운데 동성애가 막 끊어져 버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애도 낳고 결혼도 하고 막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 정말 그런 귀한 목사님들, 그런 귀한 종들 너무나 많거든요. 여러 가지 간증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동성애 단체는 그게 싫은 거야. 아니, 왜 동성애를 벗어나 쟤네들은? 벗어나면은 동성애자들은 뭐가 되는 거야? 못 벗어난 사람들 되는 거 아니야? 노력이 부족한 사람들 되는 거 아니야? 기도가 부족한 사람들 되는 거 아니야? 아이, 기분 나쁘네? 막 이제 이 사람들이 되게 화가 나는 거야. 동성애자들이 탈동성애를 해서 자기를 이탈했다고. 그래가지고 이 존재를 부정하기 위해서 만든 말이요, 독신주의 동성애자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이런 거예요. 동성애자 제가 볼 때 탈동성애자들이 있거든요. 그 목사님들 막 선교사님이 됐습니다. 이분들이 탈동성애를 한 다음에 가정도 이루고 잘 살고 있는데 뭐라고 얘기하기 시작했냐면요, 야, 동성애가 바뀌는 게 아닌데 저 사람들은 탈동성애를 한 게 아니고 독신주의 동성애자다. 이 독신주의 동성애자가 뭐냐면 동성끼리 나쁜 행동이 있잖아요. 그거를 의지적으로 안 하는 사람들 막 하고 싶은데 막 참어, 참어. 의지적으로 자기가 막 하고 싶은데 참고 그냥 여자랑 어떻게 어떻게 결혼해가지고 싫은데 그냥 여자랑 막 어떻게 그냥 부부생활 해가지고 애까지 낳고 막 강제로 억지로 막 이렇게 그냥 억압적으로 사는 사람들이다. 이 생을 이 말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런데 실제로 탈동성 하신 분들은 그런 게 아니거든요. 정말 성령의 은혜가 돼 죄가 끊어지고 정말 행복하게 살고 있거든요. 그래 동성애자는 이 존재를 부정하기 위해서 독신주의 동성애자 이런 말을 만들어낸 거예요. 그럼 생각해보세요. 만약에 진짜 그런 거라면, 동성애자들 주장대로 정말 그런 거라면 하나님이 악하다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인간에게 절대 벗어날 수 없는 성향인 동성애를 천형처럼 주신 다음에 천형처럼 동성애를 딱 넣어줬어. 하나님이 어떤 인간에게는. 그 다음에 성경을 보면 동성애가 죄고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얻지 못하고 쉽게 말하면 지옥 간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인간을 이렇게 괴롭힌다는 거예요. 신이라는 사람이. 그 천형처럼 동성애 성향을 준 다음에 너는 지옥 갈 놈이야. 너는 절대 구원 못 받아. 괴롭히는 아주 악한 하나님이다라고 신성 모독하는 게 바로 독신주의 동성애자다라는 단어라는 거죠. 그런데 신학교 전도사라는 사람이 신성 모독인 단어인 독신주의자 동성애자다라고 자신을 표현하면서 막 찬양도 한 다음에 지금 부흥회가 끝났습니다. 지금은요, 그거를 그냥 여기저기 인터뷰를 하면서 탁 또 말을 하면서 신성 모독을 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하나님 그 본문을 보니까 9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자, 그 다음에 11절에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네게 알렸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자, 볼게요. 아담이 죄를 졌습니다. 아담이 죄를 졌어요. 아담이 죄를 졌는데 동성애는 죄입니다. 죄. 동성애 죄를 졌단 말이에요. 그런데 죄진 사람에게 하나님이 다가가셨을 때 처음 묻는 게 뭐냐면 9절입니다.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쉽게 말하면요, 11절에 보니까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우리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가 먼저 물어볼 것 같거든요. 쉽게 말하면 너 음란죄 졌냐? 너 동성애 죄 졌지? 너 물질 훔쳤지? 이런 죄를 팍 물어볼 것 같잖아요. 딱 이 죄에 대해서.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먼저 물어보신 게 뭐냐면요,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건 뭐냐면 너의 현존이 무엇이냐, 너의 본질이 무엇이냐, 너의 정체성이 무엇이냐, 이거를 먼저 물어보십니다. 이거를
주여,
쉽게 말하면 너는 어떤 사람이냐, 이거를 먼저 물어보세요. 네가 무슨 죄 졌지? 이걸 물어보는 게 아니고 그 다음에 11절에 그 사람이 저지른 죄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왜냐면요, 우리의 본질이 어디에 있느냐가 사실은 내가 어떤 죄를 지었느냐보다 하나님 보실 때 더 크고 중요하다는 거예요. 성도도 넘어질 수 있습니다. 목사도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물어보시는 게 뭐냐면 네가 어제 그런 죄 졌지, 그런 죄 졌지, 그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고 너는 누구냐? 그때 우리가 뭐라고 대답하냐면요, 이것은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다가갔을 때도 똑같은 거였어요. 뭐라고 대답합니까? 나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나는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이 대답을 듣기 원하신다는 거죠.
주여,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비록 내가 연약하고 죄를 짓기도 하지만 내 존재 자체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습니다. 이 나의 존재를 먼저 확인하기를 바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11절에 구체적으로 그 사람이 지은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통회 자복하는 심령을 원하신다는 거죠. 자, 그럼 아까 말씀드린 애즈버리 대부흥의 이 동성애 신학생이라고 본인이 밝힌 친구는요, 벌써 본인이 동성 성행위를 하던 말던 간에 그거는 두 번째고, 하나님이 보실 때 너는 누구냐라고 물어봤을 때 그 사람은 불합격이에요. 불합격.
주여,
주님, 나는 하나님을 너무 사랑해서 나는 동성애를 끊기 위해 애를 쓰는 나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해야지 합격이죠. 이렇게 대답이 합격이지. 저는요, 그냥 나는 동성애자로 살 건데 성행위는 안 하려고 내가 요리조리 도망가 볼 거거든요. 그런데 나는요, 부흥에서 막 찬양도 인도해야겠고요. 그냥 막 시대적 대부흥에 내가 한번 쓰임받아서 동성애자도 내 동성애 정체성을 지닌 채로 성령님의 그냥 뭐 통로가 되고 이성애자 정상적인 목사들 뭐 신학생들 다 내 밑에서 조아리고 기도하고 한 게 난 그게 내 꿈인데요. 그런데 실제로 거기에 가지고 무릎 꿇고 기도하는 한국 유명 목사도 있더라고. 이해가 안 돼. 하여튼 아이고 진짜 주여. 유명한 막 대형교회 몇만 명 교회 목사도 거기 가가지고 그냥 막 이랬더라고 보니까. 아이고 참나 주여. 난 그 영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 성도들의 영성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여러분, 우리 기독교가 그렇게 빈약합니까? 우리 기독교가. 차라리 골방에서 성경 붙잡고 기도를 하면은 은혜 더 받습니다. 은혜 더 받아. 그냥 사람들 몰린다니까 비행기 타고 거기까지 가셔가지고 무슨 뭐 대단한 막 영험한 현장 온 것처럼 막 유튜브 찍어가지고 그냥 몇만 명이 다녔게 목사인데 막 해가지고 뭐 이런 분도 계시더라고. 그분도 잘 몰랐으니까 그랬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좋게 생각해야죠. 좋게 우리가 복음 가운데 좋게 생각해야죠. 그래도 그 교회 성도들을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 교회 성도들을. 아이고 주여. 왜 이런 일이 생깁니까? 왜 이런 일이? 운동이 우상이 돼서 그렇습니다. 운동이 우상이 돼서. 운동이 우상이 돼서. 운동이 우상이 돼서. 이젠 사람 많이 모이고 뭐가 그냥 북적북적하면은 다른 거는 다 괜찮아지는 시대가 온 것 같아요. 다른 건 다 괜찮은 시대. 자, 그러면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제가 여러분한테 드리고 싶은 게 뭐냐. 여러분, 정말 우리 심령에 불이 붙고 부흥이 크게 일어나기를 저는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그런데 그러면 뭐 어디를 찾아가야 되고 무슨 말씀을 드려야 되냐. 자, 간단히 아주 제가 이 피 끓는 마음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성경 말씀 있죠? 말씀이 하나님입니다. 말씀이 하나님이에요. 부흥회를 통해 우리가 경험하고 싶은 게 뭡니까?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 거죠? 멀리 미국까지 비행기 타고 동성애자 찬양하는 데 가가지고 무릎 꿇을 필요 없어요. 하나님 만나시려면요, 성경책을 피세요. 성경책을. 말씀이 하나님이다. 말씀이 하나님. 말씀 한 구절이라도 읽으세요. 그리고 읽다가 감동되는 구절 있으면 기도하세요. 무릎 꿇고. 그런데 그거를 하다가 뭔가 이거 하다가 막 뭐가 이렇게 막 우리가 영적 부흥에서 막 느껴지는 막 무슨 체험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게 올 수도 있지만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없어도 하나님께서 이미 역사하신 거예요. 없어도. 이미 내가 말씀 보고 기도하고 있다면 내 심령 가운데 부흥의 불은 붙은 겁니다.
그런데 인간들이 왜 그런 막 사람들 많이 모이는 부흥회를 쫓아다니냐면 이유가 있습니다. 거기 가가지고 뭔가 그 막 분위기 있잖아요. 그거를 막 경험한 다음에 성령 받았다고 생각해요. 성령 받았다고. 성령 받았다고 생각해요. 자, 제가 3분만 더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잠깐 얘기하기로 죄송한데 딱 2, 3분만 얘기할게요. 옛날에 신사도 운동이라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게 이단이다 아니다 말이 한참 많을 때였거든요. 초반에. 그런데 이분들이 사도라고 본인들을 표현해요. 자기들의 목사 위라는 거예요. 목사 위라는 거예요. 자기들끼리 사도를 정해놨어. 이 사람들 아주 특별한 뭐 베드로, 뭐 요한 이런 어떤 능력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단이다 아니다 말이 많았는데 저기 잠실에 가면 올림픽 경기장이 있거든요. 그 옆에 가면 또 올림픽 경기장만큼 크진 않는데 실내 경기장이 있습니다. 실내 경기장. 그 실내 경기장도요 엄청 사람 많이 들어가요. 거기에서 부흥회를 한다는 겁니다. 근데 그때 신사도운동 초반이라 막 이단이다 아니다 말이 하도 많아가지고 제가 그때 저도 막 영적인 거에 대해 관심이 많으니까 야, 내가 한번 내 눈으로 봐야지 나도 알겠다. 내가 이단이다 아니다 남의 말 가지고 안 되는 거니까 한번 가가지고 내가 정말 열린 마음으로 한번 보자. 막 부정적인 마음 혹은 너무 기대하는 마음 그런 거 하지 말고 담백하게 보고 이단인 거 아니까 내가 좀 봐야 알겠다. 막 그런 막 궁금증 호기심이 들어가지고요. 그래 가보자 했는데 일단 내가 놀란 게 있습니다. 뭔지 아세요? 보통 부흥회면은 그냥 들어가면 되잖아요. 그렇죠? 이해가 되시죠? 부흥회 하면은 그냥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버스 타고. 근데 그 신사도 운동 부흥회는요. 티켓값을 내고 들어가지고 막 예약을 하고 자리를.
주여,
예약을 해야 된다는 거야. 돈값을 내야 된다는 거야. 자리비를. 무슨 콘서트 보는 거 비슷해. 그래서 내가 열린 마음으로 보기로 이미 내가 작정을 했으니까 35,000원을 내버렸네. 그것도 십몇 년 전에.
주여,
지금은 지금 돈 8만 원이 넘습니다. 10만 원 돈 되는 거야. 그래서 내가 한번 내가 그래도 가봐야지. 내가 말로만 할 수 없는 거야. 봐야지 해가지고 내가 그 비싼 돈을 내고 티켓값을 내고 들어갔습니다. 들어가니까 그 미국에서 온 자칭 사도란 사람들이 딱 올라가가지고 뭘 막 하시더라고. 근데 희한한 게 뭐냐면요. 내가 당시 이름도 기억합니다. 최안이라는 미국 사람이 있었고, 그 다음에 유명한 뭐 신디 제이콥스라는 여자분도 있었거든요. 근데 오전에 이제 최안이라는 사람이 와가지고 또 뭐 이렇게 좀 하셔. 난 별 감동은 없었어. 뭘 떠떠떠 하시더라고. 그러더니 내 시간에 치료받은 사람, 치유받은 사람 수를 써냈는데 뒤에 신디 제이콥스한테 치유받은 사람이랑 수가 섞이면 안 되니까 이게 분리를 해야 되니까 예배 마지막이 되니까 다 적으라는 거야. 내 최안 목사를 통해서 고침을 받았다. 신디 제이콥스는 또 끝나고 또 그런 식으로 했겠죠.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이런 식으로 안 합니다. 이거는 하나님 나라가 하는 방식이 아닙니다. 나 그때 완전 깨달았어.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거지 최안이 고쳤어. 예수님이 고쳤지 신디 제이콥스가 고쳤어. 그러더니 신디 제이콥스가 오후에 팍 통일된다고 예언을 하더라고. 근데 통일 안 됐잖아. 지금 10년 지났는데.
아이고, 그런데 그때도 내가 딱 보니까 그냥 한국 목사들이 얼마나 많이 들어왔는지 이단이다, 아니다, 말은 많은데 왜 한다 보니까 제가 이유를 알았습니다. 그 목사님들 하시는 걸 보고 자기도 그런 거가 하고 싶은 거야. 그런 부흥회가. 나는 그 열망을 봤어. 그 가운데서 내가 잘하는 거 봐가지고 나도 이런 거 하고 싶은 거야. 그런데 그 똑같은 열망을 난 이번에 다시 보고 있어. 여러분, 다 소용없습니다. 다 소용없습니다. 그냥 말씀을 보시고, 저도 이제 목사지만 여러분, 나 희한한 거 안 할 테니까 말씀만 가르치게, 말씀만. 나 진짜 나 희한한 거 안 할게. 희한한 거 안 할게. 사람 보려고 이상한 거 안 할게. 이상한 거. 여러분, 하여튼 말씀이 곧 하나님이니까 여러분 정말 난리와 소문을 듣기보다는 말씀 한번 더 보시고 시간정에 기도해서 그게 바로 하나님 만나고 그게 바로 부흥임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부흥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무릎 꿇습니다. 주님, 말씀이 하나님이시고 말씀 보고 기도하는 것이 곧 내 심령의 부흥인 것을 믿습니다. 이제는 심지어 동성애자가 떳떳이 나는 동성애 전도사라고 밝히고 찬양 인도를 해도 사람만 많이 모이면은 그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고 은혜 받았다라고 하는 그런 시대가 돼가는 것 같습니다. 주님, 진정한 말씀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머니 속 ticket take it 떠나자 환상의 나라에는 Green grass you know utopia 동물과 뛰놀아 푸르른 초원 블루 오션에 비치는 저 빛처럼 놀라운 His world 아담과 하와 놀라워 그의 솜씨.
너의 잘못된 선택에 응원보다 정체성을 찾아 돌아오길 기도하지. 욕먹을 각오로 필요한 말을 해주는 게 진정한 사랑이야. This true love.
우린 원래 아름다움에 끌리지. Yeah.